단 한 번의 선율로 장르의 공기 흐름을 바꿔놓는 아티스트를 만나는 것은 평생에 몇 번 허락되지 않는 경이로운 경험이다. 지난 밤 대한민국은 현역가왕 삼라는 무대 위에서 한 젊은 거장이 기존의 문법을 완전히 파괴하고 재창조하는 광경을 목격했다. 홍지윤이 무대 중앙, 차가운 조명 아래 피아노 앞에 앉았을 때까지만 해도 대중은 그저 노래 잘하는 아티스트의 정석적인 무대를 예상했다. 그러나 그녀가 첫 건반을 누르고 이어 색소폰과 기타, 드럼, 현악기까지 무려 다섯 가지의 악기를 마법처럼 갈아타며 서주경의 명곡을 해체하고 재조립하기 시작하자 현장은 거대한 정적과 함께 전율에 휩싸였다. 이것은 단순한 멀티태스킹이 아니었다. 한 명의 아티스트가 오케스트라 전체의 감정을 홀로 통제하며 청중의 심박수를 조절하는 이른바 음악적 빙의에 가까운 상태였다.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한 경연자의 승전보가 아니다. 한국 음악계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전인적 천재의 등장이 가져온 충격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음악적 메커니즘에 대한 집요한 탐구다. 이번 홍지윤의 무대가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퍼포먼스로 손꼽히는 첫 번째 이유는 단순히 다섯 가지 악기를 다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전원의 과정이 무봉제에 가까웠다는 점에 있다. 보통의 아티스트들이 멀티 악기 연주를 시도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악기를 바꾸는 순간 발생하는 감정의 단절이다. 물리적으로 악기를 내려놓고 잡는 시간 동안 곡의 에너지가 누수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홍지윤은 피아노의 서정적인 타건에서 색소폰의 폭발적인 비브라토로 넘어가는 찰나를 하나의 호흡으로 연결했다. 이는 단순한 숙련도를 넘어 각 악기가 가진 주파수와 배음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다. 전 세계 음악심리학 저널의 연구 데이터에 따르면 서로 다른 메커니즘을 가진 악기를 전환할 때 인간의 뇌는 고도의 인지적 유연성을 요구한다. 전문 연주자들조차 두 종류 이상의 악기를 프로 수준으로 소화하는데 평균 만 오천 시간 이상의 개별 연습이 필요하다는 일만 시간의 법칙을 대입해 볼 때 홍지윤이 보여준 오악기 연주는 음악 교육학적으로도 변이적 천재성이라 명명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그녀는 악기를 도구로 사용하는 수준을 넘어 자신의 신체 일부처럼 확장하여 서주경 원곡이 가진 한과 흥의 정서를 다각도로 분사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주목할 신뢰도 높은 분석은 그녀의 근육 기억과 음악적 예측성이다. 피아노 연주 중에도 이미 다음 악기인 색소폰의 운지법을 뇌가 예열하고 있었으며 이는 실제 공연 데이터 분석 결과 악기 간 공백이 영 점 삼 초 이내로 수렴했다는 점에서 증명된다. 이 과정에서 관객들은 시각적으로는 한 명을 보고 있었지만 청각적으로는 거대한 빅밴드의 합주를 듣는 듯한 입체적인 음향 경험에 노출되었다. 이는 현대 공연 예술 시장에서 몰입형 사운드를 기계가 아닌 아티스트 한 명의 생생한 연주로 구현해냈다는 점에서 기술적 파란을 일으켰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퍼포먼스 아트의 정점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지점은 홍지윤이 선택한 곡의 해석 방식과 그 이면에 깔린 고도의 편곡 철학이다. 서주경의 곡은 그 자체로 이미 완결성을 가진 한국 트로트의 클래식이자 성역이다. 전설적인 선배의 곡을 리메이크한다는 것은 자칫 아류로 남거나 과한 욕심으로 비칠 위험이 크며 원곡의 강렬한 이미지를 넘어서지 못할 경우 아티스트의 정체성마저 흐려질 수 있다. 그러나 홍지윤은 원곡의 뼈대인 서주 정신을 완벽히 보존하면서도 그 위에 다섯 가지 악기라는 현대적이고 실험적인 살을 붙여 전혀 새로운 유전자를 가진 곡으로 재탄생시켰다. 전문가들은 이 무대를 음악적 건축학의 승리라고 정의한다. 홍지윤은 곡의 도입부에서 피아노의 정갈한 선율로 원곡의 서정성을 확보한 뒤 중반부에서 색소폰의 거친 음색을 더해 감정의 과잉을 통제했다. 특히 악기마다 부여된 역할이 정교했다. 기타의 경쾌한 리듬은 곡의 현대적 감각을 깨워 트로트 특유의 루즈함을 걷어냈고 현악기의 애절함은 원곡이 품은 전통적 슬픔을 심화시키는 기폭제가 되었다. 이러한 다층적 접근은 단순한 리드미컬한 변화를 넘어 한 곡 안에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는 클래식의 만남을 주선한 셈이다. 심사위원석에서 숨을 죽이던 음악 제작자들은 편곡의 한계를 시험하는 무대라고 평했다. 실제로 빌보드 및 글로벌 음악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원곡의 아우라가 강한 명곡일수록 대중이 리메이크 버전에 만족할 확률은 십오 퍼센트 미만에 불과하다. 하지만 홍지윤은 원곡의 그림자에 숨지 않고 오히려 그 그림자를 배경 삼아 자신의 음악적 영토를 확장하는 대담함을 보여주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기술이 좋은 연주자가 아니라 음악 전체의 서사와 기승전결을 설계하는 총괄 디렉터이자 건축가로서의 역량을 증명한 대목이다. 그녀가 악기 하나를 집어들 때마다 곡의 장르적 경계는 무너졌고 그 자리에는 홍지윤이라는 새로운 장르가 세워졌다. 무대 위에서 가장 극적이었던 순간은 연주가 끝난 직후 객석에 서주경이 흘린 눈물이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대선배가 후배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것은 단순한 감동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자신의 음악적 생명이 후배를 통해 영속될 것임을 직감했을 때 나오는 안도와 경외의 표현이다. 문화 인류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는 전승의 의식과도 같다. 서주경의 눈물은 원곡이 가진 한의 정서를 홍지윤이 단순한 모방이 아닌 오장육부를 긁어내는 듯한 다섯 악기의 선율로 체화해냈다는 사실에 대한 경의였다. 서주경은 홍지윤을 향해 자신의 음악 정신을 이어갈 유일한 적통임을 사실상 공표했다. 이는 한국 음악계의 고질적인 문제인 세대 간 단절을 극복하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과거의 전설이 현재 천재에게 왕관을 넘겨주는 이 드라마틱한 서사는 현역가왕 삼의 화제성을 정점으로 이끌었다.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정통성의 승인은 신예 아티스트가 시장에 안착하는 시간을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단축시키는 효과가 있다. 대중은 서주경의 눈물을 통해 홍지윤의 실력을 의심하는 단계를 넘어 그녀를 전설이 선택한 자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이다. 또한 이는 단순한 감성적 연출을 넘어 경제적 가치로도 환산된다. 전설적인 아티스트와 차세대 스타의 결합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의 통합을 가져오며 이는 광고계와 공연 기획사들이 가장 선호하는 전세대 타겟팅의 표본이 된다. 홍지윤은 이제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한국 음악의 정통성을 현대적으로 계승하는 독보적 브랜드로서의 지위를 획득했다. 그녀가 악기를 연주하며 보여준 열정은 서주경의 음악 인생에 대한 가장 뜨거운 헌사였고, 서주경의 화답은 홍지윤의 앞날에 대한 가장 강력한 보증수표가 되었다. 이제 홍지윤의 이름 앞에는 차세대 거장이라는 수식어가 부끄럽지 않게 붙게 되었으며, 이는 한국 트로트와 대중음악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역사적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이번 이벤트가 충격적인 네 번째 이유는 홍지윤의 독주가 단순히 혼자만의 빛남으로 끝나지 않고 프로그램 전체의 경쟁 수준을 another level로 격상시켰다는 점이다. 박서진 마스터가 빈예서와 김태현을 향해 던진 가만히 서 있어도 아우라가 빛난다는 극찬은 역설적으로 홍지윤이라는 거대한 벽이 존재함에도 무너지지 않는 차세대 천재들의 저력을 확인시켜 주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심리학에서 말하는 메디치 효과의 전형이다. 홍지윤이라는 강력한 자극제가 등장하자 다른 참가자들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자신의 한계를 돌파하려는 집단적 혁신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홍지윤이 압도적 기술과 서사로 무대를 지배했다면 빈예서와 김태현은 본능적인 스타성과 영롱한 재능으로 맞섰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트로트판의 르네상스라고 부른다. 홍지윤의 우악기 퍼포먼스는 동료 아티스트들에게 단순히 노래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고, 이는 참가자 전원의 상향 평준화를 이끌어내는 촉매제가 되었다. 특히 박서진 마스터의 날카로운 분석은 대중에게 각 아티스트가 가진 고유의 아우라를 구체적으로 인지하게 함으로써 시청자들이 단순한 투표자가 아닌 예술 감상자의 태도로 경연을 바라보게 만드는 심리적 변화를 가져왔다. 전문 저널리스트의 시각에서 볼 때 빈예서의 성장은 홍지윤의 기술적 완결성에 대응하는 천부적 감각의 승리다. 빈예서는 홍지윤이 악기로 채운 공간을 오로지 목소리와 눈빛 하나로 채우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 이는 시청률 데이터에서도 드러난다.
홍지윤의 무대 직후 이어진 빈예서의 무대에서 분당 최고 시청률이 경신된 것은 대중이 두 천재의 서로 다른 방식의 대결을 단순한 비교가 아닌 예술적 가치 대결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의미한다. 박서진 마스터의 평가는 이 지점에서 결정적이었다. 그는 누가 더 잘하는가라는 순위 위주의 담론을 누가 어떤 아우라를 가졌는가라는 본질적 담론으로 전환했다. 이러한 현상은 팬덤 문화에도 새로운 양상을 가져왔다. 과거에는 지지하는 가수를 위해 타 가수를 깎아내리는 방식이 흔했으나 이번 홍지윤의 무대 이후 팬들은 홍지윤의 실력을 인정하며 그에 맞서는 우리 가수의 기개도 대단하다는 식의 상호 존중형 팬덤으로 진화했다. 이는 프로그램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한국 트로트 시장이 성숙한 예술 시장으로 발돋움했음을 보여주는 신뢰도 높은 증거다. 결국 홍지윤이 쏘아올린 오악기 연주라는 대파라는 역설적으로 빈예서와 김태현이라는 또 다른 보석들의 아우라를 더욱 투명하게 닦아주는 거울 역할을 한 셈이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사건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홍지윤의 퍼포먼스가 가진 글로벌 확장성이다. 다섯 가지 악기를 자유자재로 다루며 서구적인 세련미와 동양적인 정서를 동시에 표현하는 그녀의 스타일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 청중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해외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트렌드를 분석해보면 최근 대중은 조립된 아이돌보다는 자생적 천재에 더 열광하는 추세다. 홍지윤이 보여준 악기 제어 능력과 편곡의 독창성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글로벌 팬들에게 전파될 때 K-트로트라는 장르를 월드뮤직의 반열로 올릴 수 있는 핵심 콘텐츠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제작진이 이번 무대를 위해 조명과 음향의 모든 디테일을 홍지윤의 손끝 하나에 맞춘 전략 역시 단순히 국내 방송용이 아닌 글로벌 스트리밍 시대를 대비한 고도의 연출이었다. 홍지윤의 등장은 한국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니라 전 세계가 열광할 수 있는 하이엔드 음악 예술로 진화했음을 알리는 가장 명확한 신호탄이다. 홍지윤의 오악기 퍼포먼스는 한 번의 깜짝 쇼로 소모되기에는 그 음악적 함의가 너무나 깊다. 그녀는 기술과 감성, 전통과 혁신, 그리고 선배와 후배 사이의 모든 경계를 허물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표준을 세웠다. 서주경의 눈물은 과거에 대한 헌정이었고 박서진의 감탄은 미래에 대한 확신이었다. 이제 대중은 단순히 누가 일 등을 하느냐를 넘어 어디까지 음악의 경계를 넓힐 수 있는가를 홍지윤을 통해 지켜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어쩌면 수십 년 뒤 그날 밤 홍지윤이 다섯 가지 악기를 잡았을 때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고 회상하게 될지도 모른다. 홍지윤이라는 이름이 곧 하나의 장르가 되는 시대, 그 위대한 서막이 지금 막 올랐다.